안녕하세요. 리셋재활학과 원장, 재활학과 전문의, 재활필라테스 강사인 이고은입니다. 우리 허리에는 중요한 근육들이 있는데요. 특히 단축이 되고 짧아지면 우리 허리 통증을 악화시키는 근육들이 있어요. 오늘은 이 허리 통증을 싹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그 중요한 근육들을 스트레칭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은 우리 허벅지 뒤쪽, 즉 뒷벅지 햄스트링 스트레칭인데요. 골반 넓이만큼 다리를 벌리고 누워주시고요. 자, 오른쪽 다리를 천장으로 이렇게 뻗어주실 텐데 이 허벅지 뒤를 깍지를 한번 껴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이 쫙 펴지도록 펴주시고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주실게요. 이 상태로 십오 초 유지하실 거예요. 자, 우리 이번에는 내리고 반대다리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똑같이 깍지 켜주시고 무릎 펴서 다리 쭉 천장으로, 그리고 최대한 당길 수 있는 만큼 발목을 당겨주시면 되는데요. 똑같이 십오 초 유지하실 거예요. 자, 이 동작을 하시는 동안 내가 햄스트링 근육이 많이 짧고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아마 이게 무릎이 다 안 펴지실 거예요. 근데 그 단계까지 최대한 조금 이제 너무 아프시지 않은 단계까지는 좀 이렇게 펴실 수 있는 데까지 펴주시고요. 사실 이렇게 발끝을 당겨주시면 더 스트레칭 자극이 잘 되는데, 아, 나는 이것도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발끝을 안 당기셔도 되고요. 무릎을 최대한 피려고 하는데 집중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중요한 점은요, 또 허리를 이렇게 박으면서 이렇게 당기시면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허벅지는 최대한 여기서 몸통의 구십 도로 유지를 해주시고 무릎은 펴주시되 이제 허리는 손 두 개 정도 공간이 들어갈 수 있는 상태를 복부에 힘을 유지한 채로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모든 스트레칭은 자, 십오 초를 유지하시고요. 각각 좌우로 두 번씩 유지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엉덩이 쪽 둔근 스트레칭이에요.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위에 양반다리 하듯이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왼쪽 다리 뒤를, 허벅지 뒤를 손으로 깍지를 껴서 잡아주세요. 어, 이 상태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수축하시고 몸쪽으로 허벅지 당겨서 쭉 당겨주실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양반다리 한쪽 뒤쪽 엉덩이 쪽에서 이렇게 뻐근하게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허리는 이렇게 박으시면 효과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 손 두 개 정도 이렇게 띄워줄 수 있는 공간을 복부에 힘을 주시고 유지를 좀 해주시고 십오 초 유지해 주시는 거예요.
자, 반대다리 한번 해볼게요. 내려가시고, 자, 마찬가지로 오른발 위에 왼발 양반다리 해주시고 오른발 뒤를 깍지. 자, 숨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수축 탁 하시면서 몸쪽으로 갈 수 있는 만큼 당기세요. 아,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 범위에서 좀 멈춰주시고, 반복을 계속 하시다 보면 그 통증이 없어지면서 조직이 늘어나면 범위가 점점 자연스럽게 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처음부터 과도하게 하시면 오히려 다치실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해주시고 할 수 있는 범위까지 유지해 주세요. 자, 십오 초를 유지하시고요. 각각 좌우로 두 번씩 유지해 주세요. 자, 이번 동작은 어, 우리 이제 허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가슴이 잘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 옆으로 누워주시는데 머리 밑은 손으로 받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무릎은 이렇게 앞으로 굽혀주세요. 그래서 몸통에서 이렇게 허벅지가 구십 도가 되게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손은 앞으로 이렇게 뻗어주실게요. 윗팔은. 자, 숨 마시면서 팔 천장까지 열어주시고 내쉬면서 후. 자, 골반은 고정하시고 배꼽 위로 몸통이 돌아가서 뒤로 쫙 돌아갑니다. 돌아간 상태를 유지하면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 동작은 우리 가슴 배꼽 위에서 흉추가 회전하는 동작인데요. 자, 돌아갈 때 이렇게 몸이 벌어지면 안 되세요. 자, 중요한 거는 무릎 사이에 힘을 꽉 주시고요. 골반은 항상 앞으로 향한다 생각하시고 내 배꼽 위에 복근을 서서 돌아가는 느낌을 주시면 되고요. 돌아가실 때 어깨가 이렇게 어깨만 꺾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아니라 자, 요거는 요렇게 항상 일자를 축을 만들어서 배꼽 위로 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아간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마시면서 팔천장 내쉬면서 복부 수축, 배꼽 위에서 몸통이 차례차례 돌아가서 자, 다, 다 돌아갔을 때는 내 가슴이 천장을 향하는 상태가 되겠죠. 자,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다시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후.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는 동작을 자, 다섯 번씩 좌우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은 광배근 스트레칭인데요. 광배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몸 이렇게 등 뒤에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팔까지 이렇게 있는 근육이에요. 그런데 이 근육이 짧아지면 허리가 이렇게 굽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뭘 해도 운동을 해도 허리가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허리를 오히려 또 맷돌같이 갉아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등을 펴주는 운동을 할 건데요. 자, 우리 무릎을 꿇고 앉은 상태에서 자, 엄지손가락이 위로 가게 해서 윗팔을 쭉 밀어주세요. 그래서 쭉 뻗어주시는데 엉덩이는 발 뒤꿈치 쪽에 붙여주시고요. 자, 그렇게 하면 자, 내 어깨와 엉덩이가 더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쭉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이 상태에서 십오 초 정도 유지하실 거예요. 자, 천천히 이렇게 당겨서 일어나 보시고요. 자, 엉덩이를 붙이고 시작하세요. 예. 다시 한번, 이번에는 우리가 정면으로 했잖아요. 이번에는 열 시 방향으로 갈 거예요. 준비, 마시고 내쉬면서 후, 쭉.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자, 이번에는 두 시 방향으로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찬가지로 앞, 그 다음에 좌우로 하시는 거를 십오 초씩 두 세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허리 운동에 좋은 스트레칭 편 알려드렸는데요. 자, 허리는 우리가, 어, 굳어있는 근육도 있고 약해져 있는 근육도 있어요. 이 굳어져 있는 근육이 잘 풀어져야지 통증도 없어질 뿐더러 약해진 근육을 운동했을 때 그 효과를 더욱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허리 스트레칭 꾸준하게 해주시고요. 스트레칭은 중요한 거는 십오 초씩은 유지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매일매일 주무시기 전에요. 십오 초씩 두 번씩 까먹지 말고 꼭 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